바로 키고 점령전 그 뭐냐 우리 포지션 잡을 때까지 그냥 유지시켜야 돼요. 그럼 적, 적이랑 조우할 때 그때 이제 힐 켜주는 거예요.
네, 빠르게 자리를 잡는 게 더 나아요.
그리고 그 루시우가 되게 잘하는 루시우들은 안 죽어요. 계속 스케이팅하면서 살아요, 혼자라도. 그거
맞아. 진짜 잘하던데.
네, 그거 연습하시면 좋을 것 같고, 그 다음에 스피드 부스트 같은 거는 잘 주는 사람들 보면은 어떻게 쓰냐면, 우리 그 치명상 뜰 때 있잖아요. 팀원들이 치명상 뜰 때 힐 주는 거보다 도망치라고 스피드 부스트 주는 사람들도 많거든요.
정의는 저절로 실현되지 않아.
그걸 언제 키는가가 되게 중요해요. 만약에 그 적배, 적들은 많은데 우리 팀원이 별로 없고 치명상일 때는 도망치라고 차라리 스피드 부스트 주는 게 낫고, 상대방이랑 우리 팀이랑 그 쪽수가 비슷한 것 같으면 그때 힐 쓰는 거예요. 전 개인적으로 딜러 할 때, 혼자 할 때 스피드 부스트 위험할 때 써주면 되게 좋더라고요, 진짜. 그게 힐보다 훨씬 나을 때가 많아요.
어디서 몰록 소리가 나는데?
크, 아실님 멘탈이 깨지셨구만.
겐지.
그의 멘탈이
앞에 겐지 있네요.
멘탈이 나갔어. 절레절레. 그는 이미 가망이 없어. 아니, 일배충 왜 이렇게 많아요?
자, 라인하르트 빠졌어요.
아, 돌부리에 걸려서 넘어지셨네. 들어가요, 들어가요. 그냥 들어가야 돼요, 이거. 덧 조심.
절대 바스티온 선수 안 되고.
오케이, 스피드 부스트 주세요, 지금.
새 사람이 된 기분이.
정크랫 다운.
스피드 부스트 써서 점령합니다. 저는 들어갔어요.
겐지 튕겨내기 빠졌어요.
거점은 내가 차지한다.
다운이고요. 바슈는 어딨어? 바슈 위층에 있구나. 저 따라갑니다. 따라갑니다.
바스티온 아으아. 아이고.
미안하다.
다운.
죽었다.
먹어요. 점령 먹어요.
왼쪽에 건물에 메르시랑 한조 있어요.
나이스. 메르시 다운. 한조 다운.
빨리 도망치는 게 좋을 거다.
나이스 킬. 체력 먹고 올게.
이 거점은 내 거다.
아니면 체력 많구나. 아우.
뭐지? 저 일배충 뭐지?
거점을 차지하고 있다.
오케이, 점령 good. 잘했고요. 오른쪽에 겐지 있어요, 초빔님.
튕겨내기 빠졌어요.
죽여.
잠깐 멈추시죠.
아, 그니까 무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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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무시. 다 따라올 필요 없어요.
넵. 전 앞으로 갈게요.
나이스.
저 상대방 바스티온 브리핑 해주세요.
오, 잠깐만, 바스티온.
어디에요?
바스티온 아직 못 봤는데 공 썼어요.
겐지 다운.
석양이 친다.
들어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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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 죽었어.
들어왔어요, 들어왔어요.
바스티온 다운. 이겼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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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겼어.
나이스 공.
그렇지.
나이스.
나이스.
야, 스겜. 이 분 만에 먹었네요.
알로직임. <laughs>
에? 뭐라고요?
<laughs> 되나요?
아, 여기서 겐지 따고.
석양이 친다.
우와.
구독할게요. 근데 구독을 안 했으면 모르지 않나?
지금 지금 구독 안 쓰시네.
그러니까 저 거래하는 거야 저거.
방송할 따름이다.
구독 구독하고 있어요.
괘씸하네.
이건데 뭐.
그러니까 괘씸하네 저거.
영상 잘 보고 있어요 라든지.
이거, 이건데. <laughs> 팬입니다.
그러니까 구독해줄게요 이러고 있어.
어? 나 힐량 금메달.